요 41살 돼지띠 분들은 새는 돈도 조심해야 돼요.
음,
수확을 하기는 하는데 이상하게 지출이 좀 많아져.
네.
이 특히 돼지띠 분들이 뭐가 있냐면 여자분들 오면 제가 젊은 새댁들 보고 뭐라 하냐면 너 나가면 돈 쓰지?
네.
하면 예! 이렇게 해요.
음.
안녕하세요. 오늘도 백두만신을 찾아주셔서 반갑습니다.
자, 반갑습니다.
예. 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돼지띠 분들 또 하반기 운세를 나이를 한 나이 찝어서 또 알아볼 건데요.
예. 예.
나이를 제가 호명을 해드릴게요. 41살 돼지띠 분들입니다. 요분들 하반기에 어떤 변화들이 좀 들어올까요?
41살. 요분들은요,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고 사람으로 인해서 혼란해질 수도 있다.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
음, 그게 어떤 의미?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는데 혼란해진다?
같이 뭐 예를 들어서 뭐 네가 하니까 나도 따라갈게 라든가, 아니면 내가 뭐 개업을 했거나 내가 뭘 하는 데 있어서, 아니면 주위 사람들이 그냥 나도 모르게 자꾸 이상하게 막 꼬여요.
음, 음,
많은 사람들이 이상하게 막 들어와요.
음, 네네네.
나도 같이 할까? 뭐 나도 네 편이 돼줄게.
음, 음,
뭐 우리 한 팀 한번 해볼까? 뭐 아니면 뭐 장사를 하셨다라고 하면, 아니면 뭐 예를 들어 만약에 돼지띠가 이제 유튜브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, 이게 제일 빠른 예잖아요.
네. <laughs> 네. 그쵸, 그쵸, 그쵸.
저는 돼지띠가 아니지만, 예, 만약 하고 있다라고 하면 갑자기 사람이 우욱 들어와요.
네. 음,
근데 그 속에 내 구설이 탈 수 있고, 또 그 속에서 뭔가 어떤 사람들 때문에 특정 분야 때문에, 분야에 있는 어떤 사람들 때문에 내가 돈적으로 힘이 들거나 사람으로 인한 상처가 있을 수가 있어요.
음, 네, 네.
이분들.
음,
돈적으로는 이제 요 토끼띠 해에 이제 거의 대부분의 돼지띠 분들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이제 수확하는 시기다.
네.
제가 이제 앞서 그런 말씀을 드렸을 텐데요.
네네네네.
요 41살 돼지띠 분들은 새는 돈도 조심해야 돼요.
음,
수확을 하기는 하는데 이상하게 지출이 좀 많아져.
네,
이 특히 돼지띠 분들이 뭐가 있냐면 여자분들 오면 제가 젊은 새댁들 보고 뭐라 하냐면 너 나가면 돈 쓰지?
네.
하면 예! 이렇게 해요.
음,
이상하게 돈이 잘 새요. 돼지띠 분들이 돈복도 타고났고
씀씀이가 좀 큰 건가요? 그거랑 틀린 거예요?
씀씀이가 근데 대부분 커요.
어, 음,
좀 큰 거 하지 마라. 왜 쓸데없이 손이 크냐. 내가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큰 거 못 쓰게 하니까 또 소소하게 또 쓰는 거야.
음.
<laughs> 잔돈푼으로.
아, 어떻게든 쓰는 거네요.
<laughs> 예. 또 돈 나갈 궁리는 왜 그렇게 잘하는 거야. 뭐도 필요해, 뭐도 필요해 막 이렇게 하시는데, 요분들은 이제 제가 특히 요 41살 분들은요, 뭐가 있냐면 올해 아마 이분들도 연초에 분명히 좋았을 거예요.
어, 네, 네. 음, 네네네.
나쁘지만은 않았을 거예요. 쭉 상승 곡선을 타고 가다가 지금 스톱이 됐는데 조금만 더 기다려 보세요. 그럼 이분들은요, 갑자기 상승 곡선을 또 타요. 그래서 요 41살 이제 0에서 이제 1로 넘어왔잖아요.
음, 네네.
요분들은 아마 내 가족이라든가 뭐 요 주위 사람들한테도 자기가 제법 많은 걸 양보하고 베풀어야 되는 그런 분들이 아마 많으실 거예요.
음.
근데 그게 다 해놓으면 나한테 나중에 덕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공 짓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요.
네네네. 음.
남들한테도 우리가 공을 짓는 방법은 뭐 꼭 굿만 하는 거는 아니고요. 좋게 쓰여지면 돼요. 이제 좋은 말 해주고 힘든 사람 보고 좋은 말 해주고 잘한다 예쁘다 칭찬해주고 또 저는 그런 것도 참 좋은 공을 짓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. 음. 말 한마디라도 주변 사람들한테 좀 곱게 해라.
입 끝에, 그렇죠. 입 끝에 복을 줄 수도 있고 그 복이 나한테도 나중에 온단 말이에요.
네.
그래서 요 41살 돼지띠 분들은요, 난 왜 맨날 손해만 보고 살아 하시지 마시고 그냥 뭐든지 남한테 베풀면은 그만큼 나한테는 큰 덕으로 돌아오는데, 사람이 나한테는 우리가 세상 살면서는 반드시 가져야 되는 무기이고 큰 덕이거든요.
네. 네.
사람만 잘 가려내시고 이제 뭐 스케일을 조금만, 통큰 스케일을 조금만 이제 줄이신다면 이분들 얼마든지 푼돈으로도 계속 재물 창고에 돈이 쌓일 수 있는 그런 분들이시니까요.
네.
끝까지 올 하반기도 화이팅 하시고, 이분들은 자 9월 10월 굉장히 좋아요.
오, 네네.
9월 10월 양력으로 9월 10월입니다.
네네.
저는 손님들이 조금 이제 이해하시기 쉽게 저는 큰 글씨로 말씀드려요.
그쵸. 네, 많이들 물어보시는 거군요.
예, 예.
음력이냐, 양력이냐.
그래서 저는 항상 큰 글씨로 말씀드릴게요. 이제부터라도.
네.
<laughs> 9월 10월부터는 얼마든지 돈복, 일복은 터졌으니까 그동안 내가 준비했던 거, 내가 사람 관리 잘 해온 거, 또 내가 어떤 잘할 수 있는 분야에 내가 뭔가 이제 좀 정리를 해놓은 것들이 이제부터는 들어오니까 우리 내년은 또 좋은 해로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요 남은 하반기도 또 열심히 하시는 그런 돼지띠의 해가 되길 바라고요. 41살 돼지띠 분들 화이팅 하세요. 예. 오늘도 늘 믿고 찾는 점집 백두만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케이. 됐어요.